지금 저희는 수원시 과수공원에 가고 있죠. 이 굴다리를 지나면은 좀 가까워지면서 그 조금만 더 걸어가면은 과수공원이 나온대요. 자, 여러분, 저기 이제 다리가 보이는데요. 꼭 이 다리 기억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아, 여기는 또 화장.
어.
장갑은 연령에 맞게 사이즈에 맞게 주신 것 같아요.
어디라 그랬어요? 그렇죠. 수원시 과수공원이에요.
아, 이제 제가 약간 설명을 다 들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매실을 따러 가볼 거예요. 많이 담아올게요.
좋은 거 이렇게 예쁜 거 그냥 이렇게 똑 따시면 돼요. 이렇게 예쁜 거. 예쁘고 좀 알이 크고 어, 이런 거 따서 넣으시면 돼요.
이왕이면 생긴 게 이렇게 예쁜 거.
따셔도 돼요.
정말 초록색이네.
예쁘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따시면 돼요.
야, 정말 쉽게 똑똑 따지네. 맛있게 매실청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매실이 다치지 않게 깨끗하고 예쁘게 골라야 돼요. 자, 귀여운 작은 매실들이 있네요. 오독, 오독, 똑, 똑, 똑. 여기에 많다. 똑, 똑. 냠냠냠. 자, 여기에도 숨어 있어. 어? 이런 건 따면 안 되겠죠? 이 나뭇잎은 넣지 마세요. 나뭇잎을 넣으면은 벌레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알이 좀 큼직한 것들이 맛있을 것 같아요. 뻑뻑. 그러면 저도 마지막 이 큰 거를 하나 따볼게요. 큰 거. 큰 거는 보통 하늘에, 어, 여기 있네요. 큰 거. 호. 따고. 근데 재밌어요. 이거 체험할 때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시간까지는 마음껏 딸 수 있어요. 많이 많이 따보세요. 갖고 갈 수 있는 만큼 많이 해서 맛있는 요리 집에 가서 한번 해봐요. 내 매실.
여기 작은 것들이 있다. 자, 여러분, 이 매실을 저희가 구십 몇 개를 딴 것 같아요. 이제 가서 시원한 매실차를 마신다고 해요. 그럼 빨리 가서 매실차를 맛보고 맛있으면은 다음에 또 와서 이거 수확을 해봐야겠어요. 가볼까요? 여러분, 이 매실이란 것을 오늘 직접 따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재밌어요. 이 딸 때 정말 기분이 좋고 우리 가족이 이걸 먹으면은 정말 건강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느낀 점, 이 매실은 몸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와서 해봐야겠어요. 자, 여기 사과도 있네요. 저 사과인 줄 몰랐어요.
있으니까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매실청 만드는 방법이라고 있어요.
제가 간단히 이제 그 청 담는 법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해드리긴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떤 촉감도 느껴봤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매실청을, 매실 주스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무에 달린 그 형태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뭔가 느끼는 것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아, 매실의 향과 맛 경험, 경험해보는 시간이면
그럼 다음 예스 키즈존에서.
맞아요. 매실은.